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린백 LB55G 제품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박스 보시면 이렇게 오십오 지라고 써있고요. 제품이 잘 왔는지 먼저 제품명으로 확인을 해주시고, 그리고 개봉을 하겠습니다. 개봉할 때는 집에서 부품하고 전부 다 뜯으셔야 되니까 칼을 하나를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칼을 또 양 끝에 테이프 먼저 제거해 주시고 가운데 해서 개봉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부품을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앞에 나열을 할 거고요. 지금 이렇게 오발이 있고요. 모두 개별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하나씩 비닐을 벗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로폼, 이렇게 장갑도 하나 들어있고요. 이거는 꼭 필요하시면 끼셔도 되는데 저는 끼진 않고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또 쿠션, 이 쿠션입니다. 또 이렇게 등판이 있는데요. 이렇게 두꺼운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등판도 이렇게 놔주시고, 요거는 방향제고 피부 냄새를 없애주기 위해서 들어있는 방향제입니다. 그리고 다 겹겹이로 이렇게 두꺼운 스티로폼으로 패킹이 되어 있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피부가 있는 데는 냄새가 안 나도록 방향제가 들어있습니다. 아, 장판이고요. 이전에는 이게 분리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조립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개선이 돼갖고 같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조립이 된 상태로 지금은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방향제와 조립 설명서 있고요. 조립 설명서는 꼭 보면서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앞에 놔주시고, 이건 나사키입니다. 팔걸이도 있고요.
조립을 하다가 중간에 비닐을 벗기면 번거로울 수 있으니 처음부터 다 벗겨주시는 게 조립을 할 때 훨씬 편하게 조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럭킹이고요. 품질 보증서가 있습니다. 이거는 쿠션. 자, 부품이 전부 다 나왔는지 박스 한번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여기 속박스가 또 하나 들어있는데 이것도 전부 개봉해 주시면 됩니다. 박스에는 이렇게 중심봉 있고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부품을 바닥에 나열을 하시고 조립 설명서의 구성품을 확인해주는 페이지가 있어요. 세, 세 번째 페이지고, 여기서 일 번 등받이 시트, 하부 시트, 팔걸이, 오발, 바퀴, 사이드 커버, 중심봉, locking, 볼트 세트, 그리고 헤드 쿠션, 이렇게 하나하나씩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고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요때 부품이 없을 수가 있으니, 아, 없을 수가 있고요. 없을 경우에는 뒤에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부품을 받으시고 조립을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조립을 먼저 시작할 거고요. 조립할 때는 다 조립 설명서에 있는 대로 일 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일 번의 팔걸이 먼저 조립을 할 건데요. 팔걸이는 지금 제품이 담겨온 박스를 이렇게 세워진 상태에서 박스를 이용해서 조립을 하면은 훨씬 용이하게 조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에 있는 것처럼 장판을 먼저 이쪽 방향이 되도록 뒤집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걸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키트는 이렇게 조립 설명서에 있는 번호와 키트에 있는 번호를 잘 봐가면서 같은 것끼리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 번 나와 있으면 여기도 동일하게 십 번에 있는 나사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앞으로도 사용하기가 편하도록 저는 여기다 칼집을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해 놓으시면은 이게 사용하기가 편하도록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팔걸이 나사고요. 팔걸이 나사는 아까 보는 십 번이고 요 나사를 걸려서 조립을 하겠습니다. 팔걸이 같은 경우는 좌측 우측이 구분이 없이 아무 쪽에나 사용을 해주셔도 되기 때문에, 자, 팔걸이 조립되는 구멍을 위에서 보시고 내 구멍이 맞으면 볼트를 돌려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나사 네 개를 준비해 주시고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돌려서 주시면 나중에 육각렌치로 조일 때 좀 수월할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좀 강하게 조여주실 때는 같이 들어있는 육각렌치를 빼서 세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팔걸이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다음에는 조립설명서 이 번에 있는 방석의 locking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king은 지금 요 부품이 locking이고요. 요거는 조립설명서에 있는 방향 그대로 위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이 앞에 프론트라고 있는 요 부분과 이 locking에 프론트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방향이 일치하도록 위치를 하신 후에 조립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걸 뒤집어서 할 경우에는 의자가 나중에 기울어져서 다시 이쪽으로 돌려서 조립을 해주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 할 때 한 번에 방향을 잘 맞춰갖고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원호에 있는 네 개짜리 볼트를 빼주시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손으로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마감은 동일하게 육각 렌치로 최대한 돌릴 수 있는 데까지 강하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locking까지 조립을 완료하였고요. 다음에는 조립설명서에 있는 삼 번 등받이 상부 조립, 등받이 상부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받이 상부는 일단 등판을 준비해 주시고요. 등판을 뒤에 세워주시고 조립이 되어 있는 이 사이드에 있는 locking이 들어서 바깥쪽으로 들어가게끔 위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넣었던 볼트보다는 약간 긴 지금 요 볼트 네 개를 이용해서 등판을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이 옆에서 보이시면 그대로 동일한 방법으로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손으로 돌려주시면 되고요. 혹시 옆에 도와주실 분이 있으시면 잡아주시면 조립이 좀 더 쉽습니다. 자, 여기까지 꼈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편도 구멍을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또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강하게 돌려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조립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까지 등판 고정을 완료했고요. 등판 고정을 완료한 후에는 지금 이렇게 보이는 셀을 가려주실 건데, 여기에 있는 요 사이드 사출로 된 캡을 이용해서 또 막아주시면 됩니다. 사이드 캡은 부품의 가장 작은 요 나사를 이용해서 양쪽으로 하나씩 조립을 해주실 거고요.
사이드 캡은 두 개를 보시면 하나는 튀어나와 있고 하나는 평평합니다. 지금 이쪽에 손잡이가 있는 방향은 요 튀어나와 있는 요 사이드 캡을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나사는 여기에 있는 구멍에 맞출 거고요. 여기를 통해서 요 구멍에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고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나사는 지금까지 육각 모양의 볼트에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조립을 했는데 반대편에 있는 십자 모양의 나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신 후에 구멍을 통과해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요 위에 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여기로 조립을 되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댄 상태에서 대주시면 요 구멍을 찾기가 훨씬 수월하니까 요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 번에 구멍을 찾아서 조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위에는 눌러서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조립을 할 거고요. 십자를 구멍에 먼저 넣으신 상태에서 윗부분을 먼저 대주시고 조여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서 끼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출캡, 조그만한 작은 사출캡이 보이는데요. 요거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작은 구멍들을 메꿔주는 캡으로서 빼서 하나씩 메꿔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캡을 끼워서 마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 나사가 남아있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여기 써있는 대로 볼트 여유분입니다. 긴 거 하나, 짧은 거 하나, 그리고 캡 여기 볼트 작은 것까지 하나씩 여유분으로 있으니 혹시 위에 부족하시면 요거를 사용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 번 바퀴 오발 중심봉 하부를 조립을 할 건데요. 지금 남아있는 오발과 캐스터 중심봉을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조립 방법은 오발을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캐스터를 위에서 아래로 밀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구십 도 방향으로 밀어서 넣어야지 수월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을 가운데 놓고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시면 편하게 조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캐스터를 조립 후에 뒤집어서 위에 중심봉을 올려주시면 하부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하부에 상부를 합쳐서 의자를 만들 건데요. 이때는 중심봉 이 윗부분에 지금 요 럭킹의 요 동그란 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조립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워주시면 일단 기본적인 의자가 완성이 됩니다. 이때 중심봉이 처음에는 약하게 들어가 있을 수가 있으니 완료된 후에는 두 번 정도 강하게 앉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이 동봉되어 있는 헤드 쿠션과 등 쿠션을 연결할 건데요. 일단 등 쿠션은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 위 눈과 하부를 지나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선 정리를 해주시고 등과 자판 사이에 밴드를 넣어주시고 위에 부분은 반대편 밴드를 넣어주신 상태에서 당겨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고 밴드를 위아래로 조정하면서 체형에 맞게 높낮이를 조정하실 수 있어요. 다음에는 헤드 쿠션이고요. 헤드 쿠션은 분리하지 않고 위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린백 오십오 지 제품 조립을 완성하였습니다.